안녕하세요. DY 채널입니다. 오늘 퀴즈는 당신의 뇌가 착시를 견디고 얼마나 건강한지 테스트하실 수 있습니다. 각 선택한 답에는 점수가 있고 그 점수를 계속 더해가세요. 그럼 착시 테스트 지금 시작합니다. 자, 첫 번째 문제입니다. 파란색 가로선하고 빨간색 세로선하고 노란색 세로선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중 잘 보셨나요? 그렇다면 이 중에서는 빨간색 선이 더 길까요? 노란색 선이 더 길까요? 선택할 시간 5초 드립니다. 5, 4, 3, 2, 1. 마이너스 점수도 있으며 계속 점수를 더해가세요. 자, 손이 있습니다. 왼쪽에 있는 손하고 오른쪽에 있는 손 안에 까만색 물체가 있죠. 이 까만색 물체 중에서 어느 쪽에 있는 물체가 더 길까요? 더 진할까요? 선택할 시간 5초 드립니다. 5, 4, 3, 2, 1. 정답은요? 아니, 정답은 아니고요. 점수가 있습니다. 각 선택한 점수를 더해가세요. 자, 여러분, 오늘은 당신은 몇 점을 맞으셨나요? 당신의 점수가 마이너스 2점이라면 당신은 매우 안 좋은 뇌를 가지고 있습니다. 만약 당신이 마이너스 1에서요 0점을 가지고 있다면 당신은 평균 일반인의 뇌를 가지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2점에, 아니, 죄송합니다. 마지막으로요. 마지막으로 1점에서 2점을 가지고 계신 분들은 매우 건강한 뇌를 가지고 있습니다. 당신은 어떤 착시에서도 잘 견뎌낼 수 있기 때문입니다. 당신은 오늘 몇 점을 받으셨나요?
수준은요? 여러분, 답은 재미로만 봐주시고요. 특히 매우 안 좋으신 분, 뇌가 매우 안 좋으신 분들은요. 특히 또 많은 착시 테스트, 제가 많은 퀴즈들을 만들어 놓았으니 다른 퀴즈들도 많이 많이 보면서 다시 한 시간이 지난 후에 다시 이 영상을 찾아주세요. 이 영상을 찾아주셔서 그때의 당신의 뇌는 얼마인지 다시 확인해 보세요. 그때는 분명히 성장이 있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제가 3점에서 4점을 얘기를 안 했네요. 만약에 당신이 3점에서 4점을 받았다면 당신은 슈퍼휴먼입니다. 당신은 세상 전국에 있는 착시 대회에서도 모든 착시를 믿지 않으실 것입니다. 자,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